자, 블루엠텍 주가는 끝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뭐 위고비가 출시되면서 재료 소멸이다, 뭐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지만 차트에 남아있는 돈의 흐름은 이 주식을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렇게 썸네일로 갑작스러운 주가 하락세 걱정하지 마세요. 내일은 주가 오를 겁니다. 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일단은 왜 상승하는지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제가 정말로 어제 그런 분석을 해드렸었는지 잠시 짧게 짧게 잠깐 볼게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중에 5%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타날 때 거래대금이 약 410억 원 정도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뭐 세력이 모두 팔고 나갔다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되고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더 크게 올리기 위해서 흔들어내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자, 더 큰 상승을 위해서 흔들어내는 과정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당장의 하락만 보면 걱정이 되겠지만 주가는 올라갈 거예요 라고 방송해 드렸고 정말로 주가가 올랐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를만 하죠. 자, 올라가는 이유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실시간으로 또 방향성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되는데 설명란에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어서 클릭 한번 하시면은 입장이 바로 가능하세요. 설명란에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장중에 그래서 급등 나올 때도 추가 브리핑을 드렸어요. 자, 이 방에 계신 모든 분들이 보셨죠? 의도적으로 투매를 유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속상한 게 아무것도 모르면 갑자기 빠졌을 때 진짜 끝난 것 같아. 근데 내가 파니까 올라가. 미치고 팔짱 뛸 노릇인 거예요. 지금도 혹시라도 이 주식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너무 많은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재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고비가 지금 출시가 되면서 뭐 재료 소멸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며 이 블루엠텍 뭐 가뜩이나 또 장내 매도 이야기도 있었고 그 물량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150억? 크지 않아요. 크지 않습니다. 근데 위고비 출시가 되면서 출시로 인해서 재료 소멸이었다라고 판단했던 상황이 이제는 뭐예요? 재료가 소멸되는 게 아니라 예상은 재료가 이제 소멸되는 상황이었는데 소멸이 아니라 대란이 일어난 거예요. 야, 이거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지 않았네. 무슨 내용이냐면 출시 첫날부터 각 병원과 의원들이 이 물량 확보 경쟁에 뛰어들었다. 그래서 추후에 주가의 모멘텀은 뭐겠어요? 실적이 얼마나 늘어날 것이냐, 블루엠텍이 이런 유통 업황에서 얼마나 또 선방을 해줄 것인가, 이게 관건이 될 건데 보시면은 위고비 중간 유통사인 줄릭파마코리아의 주문 접수 서버가 9시 오픈했는데 바로 다운됐대요. 1시간 반 만에. 이거 위고비 완전 완판 조짐 나오거든요. 우리 옛날에 뭐 코로나 치료제 뭐 대란 일어나고 뭐 없어서 못하고 뭐 난리 났을 때 하다못해 예전에 그런 주식도 있었잖아요. 비타민 영양제 대란 중국에서 시작된 <laughs> 굉장히 웃겼는데 이건 무려 위고비입니다, 여러분들. 위고비예요. 매출이 수십조 원이 나오는 위고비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완판이 되고 대란이 일어나고 이러면은 주가는 지금보다 더 올라가겠죠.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게 여러분들 이거는 결국 매집입니다 라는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지금 기가 막히게 윗꼬리 찌르고 다시 양봉 등장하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윗꼬리 보면서 왜 올라가다가 멈췄지? 근데 갑자기 주가가 빠지네? 투매가 나오는데 그 물량 받고 지금 끌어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핵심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던 주가, 거래대금 증가했고 박스권이 옆으로 가던 주식이 상승으로 들어가고 있다. 근데 기가 막히게 이 자리는 돌파시켜주지 않고 윗꼬리를 달면서 흔들더니 투매를 유도하고 때마침 재료 소멸이 나왔고, 근데 알고 보니까 재료 소멸이 아니라 재료 확장이에요. 위고비 대란. 그러면서 지금 장중에 거래대금이 3,100억 터지고 있단 말이에요. 물량 싹 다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의 흐름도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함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블루엠텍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실질적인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도움 드리는지 잠시 소개해드리고 블루엠텍 핵심 설명 다시 이어갈게요. 놀랍게도 저도 정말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정말 배를 굶고 다니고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이 있는데 그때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산 기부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그때 들었던 심정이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싫다. 내가 너무 작아지는 거예요. 주변의 가족들 볼 낯도 없고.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어두운 터널을 홀로 거닐고 있는 영상 너머로 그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정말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한 걸음만 먼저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제가 한번 읽어드릴 건데 4469-6279입니다. 010-4469-6279예요. 제가 번호를 읽어드리는 이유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드려서 얼마를 주세요 뭐 이런 금전적인 요구 있죠? 전혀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꼭 기억해 주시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번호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가끔 영상을 사칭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 번호 읽어드린 겁니다. 제 번호는 꼭 저장해 주시고요. 상남이로 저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시청하시는 종목 어떻게 대응해 드리는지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종목명 저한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채널에서 제가 2023년도에 정말 저점에 있을 때 방송했던 종목들이에요. 아이테우젠, 현대로템, 한미반도체, 펩트론, 유명한 주식들 정말 많습니다. 제주반도체, 시노펙스, 실리콘투, 신성델타테크까지요. 지금에서야 너무나 유명한 주식이 되었지만 당시에 제가 방송할 때는 시장에서 아무 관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알아차렸죠. 아, 이 종목 가겠구나. 대표적으로 제가 방송했던 종목이 알테오젠. 네, 작년 11월 8일 날 말씀드렸는데 보시는 것처럼 방송해드리고 나서 이 구간에서 방송해드렸는데 방송해드리고 나서 주가 정말 잘 갔어요. 30만원 이상 갔죠. 올라가는 내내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기다리세요. 지금은 사야 됩니다. 지금은 팔아야 됩니다. 하지만 방송을 보고 그냥 지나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지나치고 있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채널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100명의 분들이 수익을 내시는 것보다 단 한 명의 손실자도 안 나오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방송에서 약속드린 건 다 드린다는 겁니다. 대응자료, 단체 문자, 보조지표 싹 다 무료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냥 지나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저도 성장하고 행복하게 웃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도 도와드렸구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재산 기부를 할 거고 방송을 통해서 또 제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있는 힘껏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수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좌측에 작전 개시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이 있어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보조지표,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보조지표가 아니라 제가 직접 만들고 사용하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나눠드리고 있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죠. 전부 다 나눠드릴 거니까 신청하시라고요. 이렇게 지표를 클릭해서 누르시면은 없던 지표가 생기는데 알테오젠의 저점 잡아내고요. 또 이어서 HLB 저점 잡아내고요. 확대해서 보시면은 다이아 지표가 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급등을 하고 있을 때 뜨는 것이 아니라 네, 보신 것처럼 다이아 지표가 급등하기 전에 저 밑바닥에서 이미 알려줘요. 나 올라갈 거야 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해드리는 종목들 유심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이 다이아 지표, 작전 개지표는 어지간하면 노출을 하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는요. 하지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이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다 드릴 겁니다. 펩트론도 이 자리에서 저점 잡아냈고 유한양행도 이 자리에서 잡아냈어요. 이 지표가 있으면 너무 유리해지는 거예요. 바이넥스도 지금 저점에서 계속 어때요? 가격을 알려주죠. 여기에서 진입하라고. 맞나요, 여러분들? 그 유명했던 한미반도체 역시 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준비한 PPT 파일 자유 안에 다 들어가 있고 5분이면 설정이 가능한데 사용하시는 HTS, MTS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작전 게시표를 클릭만 해서 적용하시면은 이 지표를 여러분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뭐 그 유명했던 엔켐이란 주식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작전 게시표가 포착을 합니다. 그죠? 들어가라고 알려주죠. 78,000원대를. 그죠? 이 지표가 뜨는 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도 보내드릴 거지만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라고, 아, 상남이가 사용하는 이 보조 지표가 떠 있구나. 그래서 지금 여기서 눌림 타점이 들어가는 거구나. 매집 들어가는 거구나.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남들 다 비싸게 살 때 우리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많은 분들이 이걸 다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당연히 문자 남기시는 분들에게만 드릴 겁니다. 이 작전 개시 지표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에 종목명이 아니라 이 자리에 뭐라고 남기시냐? 작전 개시라고 남겨주세요. 네, 네 글자가 길면은 작전이라고 이 두 글자 남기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지표까지 여러분께 선물로 아낌없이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분석하던 종목 추가 설명 마저 이어가겠습니다. 블루엠텍 추가 설명 이어가자면 지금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 얘를 15분봉으로 보시면은 주가가 한 차례 이제 잘 가다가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다가 찔러주고 뺐다가 다시 올라와요. 이 흐름을 하나하나 뜯어서 보시면은 어떤 상황이냐면 올리다가 저항 맞고 저항 맞고 쭉 뺐는데 뺄 때는 거래대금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뭔가 재료 소멸이고 진짜 뭐 임상, 뭐 예를 들어서 다른 바이오 기업들이 보면은 임상에 실패했다고 하면서 정말로 강한 투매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얘는 투매가 안 나왔어요. 근데 오히려 재료 소멸 당시에는 빠지나 싶었는데 당시에도 거래대금 크지 않았고, 오히려 지금은 블루엠텍의 주가가 위고비 소식으로 대량 거래가 동반되면서 앞전에 매물대를 다시 한번 소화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지금 이 위로 올려 보낼 생각인데 이 안에서 최대한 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물량이 본인들 손아귀에 들어오면은 재료가 얼마나 맛있어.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에요. 여러분들이 세력이야. 주식을 매집을 하는데 이 위고비 관련해서 재료가 너무 좋아. 증시에서 한번 이슈 굉장히 핫할 것 같아. 그럼 이거 최대한 많은 물량 모아서 주가 위로 올려서 비싸게 팔지 않겠어요? 이렇게 재료가 좋은데? 오늘 거래대금이 3,200억이나 터지잖아요. 얘가 주가 달리기 시작하면은 얘는 진짜로 지금 거래대금의 한 3배, 4배는 더 터질 수도 있어요. 시가총액이 뭐 5천억에서 한 7천억 되는 건 순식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발생할 때, 이 자리에서 주가가 움직일 때 우리가 뭐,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대응하시기보다 약간 좀 여유를 가지고, 아, 위로 올려 보내려고 아주 용을 쓰는구나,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오늘은 더 뭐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일봉상 흐름 보더라도 매집하고 매집하고 매집하고, 아니 이렇게 기가 막히게 담고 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진짜 웃긴 게 뺄 때는 <laughs> 거래대금이 안 터져요. 그리고 핵심은 또 여기거든요. 제가 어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아니 이렇게 음봉이 나왔잖아요. 주가 올리다가 음봉이 나와요. 장대 음봉이 나왔어. 근데 거래대금이 없다니까요. 거래대금이. 이날 거래대금이 안 터져요. 올릴 때 이렇게 힘을 써놓고 투매를 유도한 거예요. 이때부터 계속 올리면서 투매, 올리면서 투매 유도하고, 본인들은 담아가고 윗꼬리로 찌르면서 또 투매를 유도하고, 생각보다 원하는 물량 더 안 나오니까 아예 쭉 빼버려서 투매 유도하고, 재료 상황도 보니까 위고비 출시했다라는 이 단기적으로 소멸, 이 우려감까지 나오다 보니까 투매로 들어가기 딱 좋죠. 근데 오늘은 주가 올랐어요. 누가 봐도 이거 매집하고 있죠. 네, 블루엠텍 앞으로 너무나 좋은 흐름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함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중에 대응하기 어려우신 직장인 분들 그리고 초보자분들 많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도움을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보셨다면 010-4469-6279 2번으로 우리 블루엠텍, 블루엠텍이라고만 네 글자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언제 블루엠텍을 매수하고 매도할지 실시간으로 또 구체적인 대응을 도와드릴게요. 네, 블루엠텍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